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페퍼저축은행이 이번 시즌 FA 시장에서 내린 결정이 어떻게 팀 전체를 위기로 몰아넣었는지 그 전말을 짚어봅니다. 숫자와 이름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차분하지만 날카롭게 풀어가겠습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페퍼저축은행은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약체가 아니라는 선언, 그리고 그 선언의 핵심 수단이 바로 FA 대형 투자였습니다. 팀의 간판으로 기대를 모았던 박정아, 그리고 현대건설에서 공수균형을 보여주던 고예림의 합류는 표면적으로만 보면 전력 상승의 정답처럼 보였습니다. 연봉 규모, 계약 기간, 그리고 팀 내 역할까지 고려하면 페퍼는 단숨에 리그 중위권을 넘어 상위권 도전을 노리는 팀이 된 듯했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시작되고 몇 경기만 지나자 이 모든 기대는 빠르게 균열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의 출발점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박정아는 더 이상 공격의 중심이 아니었고 고예림 역시 공격 옵션에서 사실상 배제된 채 수비에만 머무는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이름값만 보면 팀의 양 날개가 되어야 할 두 선수가 코트 위에서는 그림자처럼 희미해졌고 팬들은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황이 일시적인 부진인지 아니면 구조적인 문제의 신호인지에 대한 의문이 쌓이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 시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지점은 페퍼저축은행이 이번 FA 시장에서 단순히 선수를 영입한 것이 아니라 팀의 미래 방향성을 함께 걸었다는 사실입니다. 박정아는 국내 최고 연봉 레프트라는 상징성을 지닌 선수였고 고예림은 안정적인 리시브와 경험을 기대하며 데려온 카드였습니다. 하지만 경기에서 드러난 현실은 기대와 정반대였습니다. 공격 점유율은 극단적으로 낮아졌고 결정적인 순간에 공이 가지 않았습니다. 이는 개인 기량만의 문제가 아니라 팀 전술과 활용 방식 전반에 대한 의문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팬들의 분노가 본격적으로 폭발한 이유는 단순히 성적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은 고예림을 영입하는 과정에서 보상선수로 이예림을 현대건설에 내주었습니다. 당시에도 아쉬움의 목소리는 있었지만 시즌이 진행되며 상황은 더욱 극적으로 대비되기 시작했습니다. 페퍼에서는 공격이 실종된 반면 현대건설에서는 이예림이 주전으로 기회를 받으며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 팀은 돈을 쓰고도 전력이 약해졌고 다른 팀은 보상선수 한 명으로 전력이 살아나는 장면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구조는 페퍼 팬들에게 받아들이기 힘든 그림이었습니다. 투자의 결과가 성적으로 돌아오지 않는 수준을 넘어 오히려 상대팀의 전력을 키워주는 결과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는 단순한 부진이라는 표현 대신 실패라는 단어가 점점 더 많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실패의 중심에 박정아와 고예림이라는 이름이 동시에 놓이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특정 선수를 희생양으로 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문제의 본질은 개인의 기량 저하 하나로 설명될 수 없는 팀 구조와 선택의 연쇄 반응에 있습니다. 왜 공격 옵션에서 배제되었는지, 왜 강점이 사라졌는지, 그리고 왜 대체 자원이 더 빛나 보이는 상황이 만들어졌는지를 차분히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야만 지금 페퍼저축은행이 마주한 위기의 실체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잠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런 깊이 있는 분석 콘텐츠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응원으로 함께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사태를 한 조각씩 분해해 볼 것입니다. 먼저 가장 상징적인 존재였던 박정아의 변화부터 살펴보고 그 다음 고예림의 활용 문제, 그리고 이예림 부상선수 논란까지 차례대로 짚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기 리뷰가 아니라 한 팀이 어떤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 분석입니다. 그리고 그 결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페퍼저축은행의 선택은 계속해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페퍼저축은행 FA 실패 논란의 한가운데에는 결국 박정아라는 이름이 놓이게 됩니다. 한때 대표팀 에이스, 국내 최상위 레프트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니던 선수였고 그 이름만으로도 상대팀이 전술을 바꾸게 만들던 존재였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이 박정아에게 국내 최고 수준의 연봉을 안긴 이유 역시 명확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점수를 책임지고 팀의 흐름이 끊길 때 다시 경기를 살려줄 해결사 역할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시작된 이후 코트 위에서 나타난 박정아의 모습은 기대와 너무나 달랐습니다. 공격 기회 자체가 급격히 줄어들었고 공격 성공률 역시 리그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공이 가지 않는 장면이 반복되면서 박정아는 더 이상 공격의 중심이 아닌 주변 옵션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부진이나 일시적인 컨디션 저하로 설명하기에는 너무 길고 너무 반복적이었습니다. 숫자는 냉정했습니다. 공격 점유율은 한 자릿수에 머물렀고 이는 사실상 전술적으로 공격 옵션에서 제외되었다는 의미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과거에는 공격 점유율이 높아도 버텨내던 선수였지만 페퍼에서는 공을 맡기기보다 안전한 선택을 하는 방향으로 팀의 공격이 설계되었습니다. 그 결과 박정아는 점점 더 소극적인 역할에 머물렀고 코트 위 존재감 역시 빠르게 희미해졌습니다.
더 큰 충격은 특정 경기에서 공격 득점이 전무한 상황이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점수를 내지 못했다는 문제가 아니라 스파이크 시도 자체가 거의 없었다는 사실로 이어졌습니다. 공격수로서의 역할이 사라졌다는 신호였고 팬들은 이 장면을 보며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연봉과 위상을 고려하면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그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지점에서 팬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질문으로 옮겨갔습니다. 이것이 선수 개인의 문제인가? 아니면 팀이 선수를 활용하지 못하는 구조의 문제인가? 실제로 박정아는 리시브와 수비에서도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그 결과 중요한 순간마다 교체되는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공격과 수비 어느 쪽에서도 확실한 역할을 부여받지 못한 채 애매한 위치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이 단 한 경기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시즌이 진행될수록 박정아의 출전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고, 특히 승부처에서 벤치에 머무는 장면이 늘어났습니다. 이는 감독의 신뢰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팀이 연패에 빠질수록 선택은 더욱 냉정해졌고, 박정아는 더 이상 반드시 써야 하는 카드가 아닌 상황에 따라 꺼내는 옵션 중 하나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팬들의 반응은 빠르게 차가워졌습니다. 단순한 비판을 넘어 팀의 방향성과 FA 정책 전체를 문제 삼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국내 최고 연봉을 받는 선수가 공격 옵션에서 밀려난 현실은 곧바로 투자 대비 성과라는 질문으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박정아 개인의 명성과 과거의 커리어가 더 이상 현재를 설명해주지 못하는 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결국 박정아의 몰락은 한 선수의 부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페퍼저축은행이 FA 시장에서 어떤 판단을 했고 그 판단이 실제의 경기력과 어떻게 어긋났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름값에 대한 기대, 전술적 활용의 실패, 그리고 결과로 드러난 성적 부진이 겹치면서 박정아는 이 논란의 중심에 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박정아의 변화는 곧 고혜림의 문제와 맞물리며 페퍼저축은행 FA 정책의 또 다른 단면을 드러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박정아의 부진이 상징적인 붕괴였다면 고혜림의 문제는 페퍼저축은행 FA 실패를 구조적으로 드러내는 핵심 사례였습니다. 고혜림은 단순한 백업 자원이 아니었습니다. 현대건설 시절 공수 밸런스를 갖춘 레프트로 꾸준히 활용되었고 경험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는 자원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이 고혜림과 다년 계약을 맺은 이유 역시 분명했습니다. 공격과 수비를 모두 소화하며 팀 전술의 폭을 넓혀줄 카드라는 기대였습니다. 그러나 실제 시즌이 시작되자 고혜림의 역할은 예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공격 시도는 극단적으로 제한되었고
공격 점유율은 리그 레프트 기준으로 보기 힘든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코트 위에서 고예림은 더 이상 공격 옵션으로 불리지 않았고 리시브와 수비를 담당하는 전문 요원에 가까운 위치에 머물렀습니다.
이 변화는 고혜림 개인의 기량 저하로 보기보다는 팀이 그를 어떻게 활용하기로 결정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고혜림은 페퍼저축은행에서 주장 역할까지 맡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기력 이상의 상징성을 의미합니다. 팀을 대표하고 분위기를 잡고 위기 상황에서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 위치입니다. 하지만 코트 위에서의 영향력은 주장이라는 타이틀과 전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공격에서의 존재감은 희미했고 결정적인 순간에 공이 향하지 않는 장면이 반복되면서 리더로서의 무게감도 자연스럽게 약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팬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한 지점은 바로 이 모순이었습니다. 고액 연봉, 다년 계약, 주장이라는 상징성은 분명 팀의 핵심을 의미하는데 실제 경기에서는 핵심으로 쓰이지 않는 모습이 계속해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은 고예림 개인에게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고 동시에 팀 전술의 설계 자체에 대한 의문을 키웠습니다. 왜 데려왔는지, 어떤 역할을 기대했는지에 대한 설명이 경기 내용으로는 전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공격 기록을 보면 이 문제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득점수는 제한적이었고 공격 성공률 역시 평균 이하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시도의 부족이었습니다. 실패보다 더 큰 문제는 기회 자체가 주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는 감독과 코칭 스태프가 고예림을 공격 카드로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신호로 읽힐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고혜림은 코트 위에서 자신의 강점을 증명할 기회조차 제한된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대목에서 페퍼저축은행의 FA 전략은 심각한 질문에 직면합니다. 공격에서 활용할 계획이 없는 선수에게 왜 대형 계약을 안겼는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왜 중요한 보상 선수를 포기해야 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고예림의 문제는 단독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선택은 곧 이예림 보상 선수 논란과 직결되며 팀 전력의 손실이라는 더 큰 파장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고예림은 실패의 원인이자 동시에 결과물입니다. 활용되지 못한 자원, 명확하지 않은 역할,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한 전력 손실은 페퍼저축은행이 이번 시즌 마주한 현실을 압축적으로 보여줍니다. 고예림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기에는 너무 많은 선택이 팀 차원에서 이루어졌고 그 선택의 대가는 점점 더 분명한 숫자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은 다음 이야기, 이예림 보상선수 논란으로 이어지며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고예림 활용 실패가 전략적 혼선이었다면 이예림 보상선수 논란은 페퍼저축은행 FA 정책의 결정적 균열을 드러낸 장면이었습니다. FA 영입의 대가로 보상선수를 내주는 것은 리그 구조상 피할 수 없는 선택이지만 그 선택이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는 전적으로 구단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문제는 페퍼가 이예림을 내준 순간부터 결과가 너무 빠르고 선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예림은 현대건설로 이적하자마자 기회를 받았습니다. 제한적인 역할이 아니라 명확한 주전 로테이션 안에서 꾸준히 출전하며 자신의 강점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공격 성공률은 빠르게 안정권에 올라섰고 득점 기여도 역시 경기마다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대건설의 전술 안에서 이예림의 역할이 분명했다는 사실입니다. 공이 가야 할 타이밍, 책임져야 할 구간, 그리고 기대되는 임무가 명확했습니다. 이 장면은 페퍼 팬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페퍼에서는 공격 옵션이 부족하다고 느껴지던 시점에 그 공격 옵션이 바로 보상 선수로 빠져나가 다른 팀에서 활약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페퍼의 코트에서는 공격이 막히고 반대편 코트에서는 떠나보낸 선수가 해결사 역할을 하는 대비가 반복되면서 상실감은 분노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지점은 단순 비교가 아닙니다. 이예림이 현대건설에서 갑자기 다른 선수가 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페퍼 시절에도 가능성은 존재했고 성장 곡선 역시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활용 방식과 기회의 차이가 결과를 갈랐습니다. 현대건설은 이예림에게 명확한 역할을 부여했고 페퍼는 그 역할을 제공하지 못한 채 FA 영입이라는 선택을 택했습니다. 이 차이는 곧바로 전력의 차이로 이어졌습니다. 이 상황은 투자 대비 성과라는 냉정한 질문을 불러옵니다. 페퍼는 거액을 투입해 FA 선수를 데려왔지만 실제 경기력에서는 공격이 막히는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반면 현대건설은 추가 비용 없이 보상 선수 한 명으로 전력의 균형을 맞추고 상승세를 만들었습니다. 돈을 쓴 쪽은 흔들리고 돈을 받지 않은 쪽은 강해지는 그림은 팬들 입장에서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예림 논란은 단순한 아쉬움이 아니라 정책 실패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선수 개인의 성장 스토리가 동시에 구단의 판단 오류를 증명하는 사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페퍼 팬들 사이에서 나오는 배신감이라는 표현은 감정적인 과장이 아니라 선택의 결과가 너무 명확하게 대비되면서 생겨난 자연스러운 반응이었습니다. 결국 이예림의 성장은 페퍼저축은행에게 하나의 질문을 남깁니다. 정말로 필요한 것은 새로운 이름이었는가? 아니면 기존 자원의 정확한 활용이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이제 선수 개인의 영역을 넘어 감독과 코칭 스태프, 그리고 구단의 전력 설계 전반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논란의 초점은 자연스럽게 장소연 감독의 선택과 메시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예림 보상선수 논란이 전력 설계의 실패를 드러냈다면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장소연 감독의 선택과 메시지로 옮겨갑니다. 감독은 팀 전술과 선수 활용의 최종 책임자이며 코트 위에서 벌어지는 모든 결정은 결국 감독의 판단으로 귀결됩니다.
페퍼저축은행이 겪고 있는 혼란 역시 개인 선수의 부진을 넘어 어떤 기준으로 팀을 운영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장소연 감독은 시즌 초반만 해도 비교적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초반 몇 경기에서 보여준 공격 전개와 수비 조직력은 이전 시즌과는 다른 가능성을 느끼게 했고, 팀이 연패의 늪에 빠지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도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연패가 시작되면서 상황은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리고 세터 연결이 불안해지자 공격은 단조로워졌고 감독의 선택은 점점 더 보수적으로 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논란이 된 장면이 바로 박정아의 기용 문제였습니다. 중요한 세트에서 박정아를 코트에 세우지 않는 선택은 단순한 컨디션 조절이 아니라 팀 내 위상 자체를 재정립하겠다는 신호로 해석되었습니다. 고액 연봉의 베테랑을 과감하게 벤치에 두는 선택은 분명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지만 동시에 팀이 선택지를 잃어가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도 했습니다. 믿고 맡길 카드가 줄어들수록 전술의 폭은 좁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고예림의 활용 역시 감독의 판단이 그대로 반영된 결과였습니다. 공격에서 배제하고 수비 중심으로만 기용하는 선택은 단기적으로 안정감을 노린 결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길어질수록 고예림이 공격 감각을 되찾을 기회는 사라졌고 결국 팀은 공격 옵션 하나를 스스로 줄여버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는 연패 국면에서 더욱 치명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장소연 감독은 반복해서 과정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상대 대비가 강화되었고 팀이 흔들리는 것은 성장 과정의 일부라는 설명이었습니다. 그러나 팬들의 시선은 점점 냉정해졌습니다. 과정이라는 말이 결과를 대신할 수 없다는 인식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투자 규모와 기대치가 큰 시즌일수록 팬들은 더 빠르고 분명한 변화를 요구하게 됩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감독의 선택이 팀 분위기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주전과 교체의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고 느껴질 때 선수들은 자신감을 잃기 쉽습니다. 공격에서 실수하면 바로 벤치로 돌아가는 구조는 도전적인 플레이보다 안전한 선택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 결과 공격은 더 소극적으로 변하고 팀 전체의 에너지는 점점 낮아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결국 장소연 감독을 둘러싼 논란의 핵심은 책임을 묻는 데 있지 않습니다. 문제는 방향성입니다. 지금의 선택들이 팀을 회복으로 이끄는 과정인지 아니면 한계를 인정하고 버티는 단계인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박정아, 고예림, 이예림 논란이 모두 감독의 결정과 맞물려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선택 하나하나는 페퍼저축은행의 시즌을 좌우하는 분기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은 이제 마지막 단계, 팀 전체 구조와 팬심 붕괴라는 더 큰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모든 조각은 하나의 그림으로 이어집니다. 박정아의 몰락, 고예림의 활용 실패, 이예림 보상 선수의 성장, 그리고 장소연 감독의 선택은 각각 떨어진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구조 안에서 반복된 결과였습니다. 이 구조의 핵심은 페퍼저축은행이 무엇을 통해 팀을 바꾸려 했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얼마나 현실과 어긋났는지에 있습니다. 좀 시즌 초반 페퍼저축은행은 분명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연승 흐름 속에서 이제는 다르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왔고, 중하위권 팀이라는 오래된 이미지도 서서히 벗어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상대팀들이 페퍼의 전술을 분석하고 대응하기 시작하자 문제는 빠르게 드러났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리면 공격은 즉시 막혔고
대체 옵션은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전술 변화보다 기존 틀을 유지하려는 선택이 이어지면서 연패는 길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크게 무너진 것은 성적보다 팬심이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지는 것에 분노하지 않습니다. 왜 지는지 납득할 수 없을 때 실망이 분노로 바뀝니다. 돈을 썼는데 강해지지 않았고 오히려 떠나보낸 선수가 상대팀에서 활약하는 장면을 반복해서 지켜봐야 했습니다. 이는 패배보다 훨씬 큰 상실감을 남깁니다. 팀의 미래를 함께 맡겼다고 믿었던 선택들이 오히려 팀을 과거로 되돌리는 듯 보였기 때문입니다. 구조적으로 보면 페퍼저축은행은 공격에서 지나치게 안전한 선택만을 반복했습니다. 실수를 두려워한 나머지 과감한 시도가 사라졌고 이는 곧 상대에게 읽히는 공격 패턴으로 이어졌습니다. 공격이 막히자 수비 부담은 커졌고 체력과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선수 개인의 책임을 따지는 것은 문제의 본질을 흐릴 뿐입니다. 결국 이번 시즌 페퍼저축은행이 마주한 위기는 단기적인 성적 부진이 아닙니다. 이는 FA 정책, 전력 설계, 선수 활용, 그리고 감독의 선택이 하나의 방향으로 정렬되지 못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름값에 기대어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은 현실 앞에서 무너졌고 팀은 다시 기본적인 질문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팀이 되고 싶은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지금의 선택들이 계속된다면 같은 문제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팬들은 더 이상 선언을 원하지 않습니다. 명확한 변화와 설득력 있는 경기 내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이 이 요구에 어떻게 답할지는 남은 시즌 동안의 선택으로 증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단지 순위표가 아니라 이 팀의 신뢰를 다시 세울 수 있는지 여부를 가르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